총총만 이럼그 집코노미 마을에선 잔치가 열렸습니다. 흥부가 드디어 집을 샀죠. 폭우를 물어서 드디어 집을 팔 수 있게 된 놀부가 즐거워서 잔치를 연 겁니다. 흥부가 진작 집을 샀다면 집값은 한 냥, 이자는 일 년에 쌀 한 가마. 하지만 흥부는 집값으로 두 냥을 냈고 이자로 쌀도 두 가마를 냅니다. 그리고 내년에 흥부 집값은 다시 한 냥이 되고 이자는 쌀 세 가마가 될 예정이죠. 흥부는 소처럼 일해서 일 년에 꼴랑 쌀 네 가마를 버는데 이자로 다 내고 나면 풀 뜯어먹고 살아야 합니다. 그래서 팔려고 내놨더니 팔리지도 않고 집값은 영 점 오 냥까지 떨어지고 이자는 쌀 네 가마가 되고 흑흑. 이런 상황에 몰린 사람들을 우리는 십 년 전에 이렇게 불렀습니다. 하우스푸어. 구체적인 조건은 일 주택자, 흥부 같은 사람이죠. 주택 마련을 위해 대출을 받았는데 흥부입니다. 원리금 상환 비중이 가처분 소득의 사십 퍼센트 이상이어서 흥부죠. 생계에 부담을 느껴서 지출을 줄이는 겁니다. 하우스, 집, 푸어, 흥부. 요약하면 흥부가 집을 샀다 이 말이야. 십 년 전엔 평균적으로 이랬습니다. 흥부들이 집을 산 가격은 평균 이 점 삼 냥, 여기에 대출이 영 점 팔 냥 껴 있었죠. 한 달에 이백사십 푼 벌어서 백 푼은 원금과 이자를 갚았습니다. 집을 가진 사람 열 명 중 한 명은 흥부였고 흥부 열 명 중 한 명은 빚을 못 갚아 파산 직전이었습니다. 요즘은 집 없으면 벼락거지라고 놀리지만 그땐 집이 있어도 강남거지, 목동거지라고 놀렸죠. 이자는 처음엔 낼만합니다. 하지만 거치기간이 끝나고 원금 상환까지 시작하면 공포가 됩니다. 집은 안 팔리고 다들 전셋집만 구하고 집값은 떨어지고. 십 년 전 흥부들에겐 세 가지 선택지가 있었죠. 첫째, 배쨘다. 흥부네 살림마다 빨간 딱지, 타경, 타경, 타경. 둘째, 주택연금. 금융사에 집을 맡기고 연금을 받는 거죠. 연금으로 빚 갚겠죠. 근데 나이가 많아야 가입할 수 있습니다. 셋째, sale and leaseback. 은행이 흥부네 집을 삽니다. 근데 원래 은행 돈으로 샀던 집이죠. 그래서 흥부한테 돈 안 갚아도 되니까 내가 그 집 가질게 하는 겁니다. 빚이 없어지는 대가로 흥부는 그 집에 들어가서 은행에 월세를 내고 살아줍니다. 흥부와 은행 사이에 신탁사가 끼면 그걸 trust and leaseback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흥부가 원기옥을 모으면 그 집을 다시 살 수 있는데 그 권리를 buyback이라고 합니다. 그렇게 살다 보면 집값은 다시 바닥을 칩니다. 그럼 또 사또가 빚내서 집 사라고 합니다. 그럼 놀부가 열심히 빚내서 집 사겠죠. 흥부는 쫄아서 가만히 있다가 다시 집을 사고야 마는데. <laughs> 그럼 이만 총총.